안녕하세요. 자, 팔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단순한 정석을 쓰는군요. 뭐 단순하게 지는 방법도 가지가지 하는군요, 이게. 자, 오. 아, 또 그말하니까 또, 아이, 그렇게 또 비틀어오냐. 재밌게. 자, 일단 붙이고, 밀고. 뭐야, 이게. 여길, 여길 가면, 이걸 가면, 그냥 끼워, 끼워서 있는다. 끊고 빠진다. 어, 이 싸움 해야죠. 티라노, 체면이, 체면이, 아! 체면이, 아! 있는데요. 싸워야지. 뭐야. 우리는 싸움을 두려워하지 않지. 좀 치나? 좀 칩니까? 음, 자, 일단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왠지 이 바둑 그 피바람이 좀 불 것 같은데. 자, 상대가 전투에 자신이 있나 봅니다. 일단 나와 끊는 수가 있는데도 이렇게 한 칸 뛰는 것을 보면 좀 치나 보는데, 자, 그럼 저도 여기서 응답을 좀 해줘야겠죠. 상대의 그, 이 좀 뭔가 그 장단을 좀 맞춰줘야지. 이런 거 하면 입구자 나간다. 그때 밀면 느는데, 이런 거 밀어주는 게 원체 악수라 차라리 여길 나와 끊는 거를 대비해서 이런 걸 한 칸을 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아요. 그냥 뛰면 근데 이 자리가 좋으니까. 야, 이거 어떻게 두지? 또 막상 이 티라노한테 덤벼드는 상대를 만나면 역으로 좀 당황을 해, 제가. 왜냐하면 함부로 원래 그 달려들지 못하거든요. 이렇게 또 막상 달려드니까 또 당황스럽네. 촥 밑에 확 들어가 버려. 자, 일단 뛰면서 나와 끊는 수와 요런 침투를 맛보기로 하려고 했는데, 어, 일단 급소 자리네, 여기. 좋다. 이러면은 잠깐만. 나와 끊으면 다. 기운. 에이, 모르겠다. 에이. 에이, 몰라, 몰라, 몰라. 에이, 아, 이걸 밀어준다고? 이거는 좀 의외인데? 이거 왜 밀지?
뭔가 끼우는 이런 거를 좀 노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상대가 자신감을 내비치는 건 좋은데 이 정도가 너무 지나쳐버리면 아시죠, 여러분? 전 말로 안 해요. 난 말로 안 해. 행동으로 보이지. 붙이고 딱 이 단 젖힌다. 치면 잇는다. 이었을 때 탈출인데. 일로 끊어서 세 점 먹는 건 별거 없는 것 같고. 아! 아! 좋아. 자. 일단 저도 붙여서 쌍립되는 자리는 급소라고 배웠으니까. 상대가 행마가 좀 약간 독특한데? 자, 일단 붙이고 이 단. 이거는 여기 호구가 정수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약간 싸움을 걸어갈 줄은 아는데 임팩트가 좀 없네. 임팩트가 없잖아, 임팩트가. 에이, 괜히 좀 그 설렜네요. 난 또 엄청난 파이터인 줄 알았지. 에휴, 난 또 전투를 좀 걸어오나 해서 아, 어, 이분 뭔가 그 좀 다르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좀 그, 그 싸움을 진짜 걸어갈 줄만 알지 좀 그게 좀 없어. 그 뭐라고 할까, 저기 뭐야, 그 강렬한 맛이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될까요? 누구나 그 담, 덤벼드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지. 아, 때리면은 넘어가겠다는 얘기인데 때리면 넘어가. 젖히면 이제 끊으면서 패도 있는데, 자 봅시다. 여기서 뭔가 여기서 좀 끝낼 찬스가 온 것 같죠? 여기를 먼저 입구자를 날라차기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입구자 가면은 뒤로 끊으면 이어서 때리면 음 그렇지. 입구자 갔을 때 만약 여기리면, 자 이거 뭔가 그 끝날 조짐이 좀 보입니다. 그런 기념으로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가 그 백악기 시대라고 하는데 주라기 시대가 아니더라고요. 백악기 시대라고 합니다. 뭐, 아, 이거 가능한가? 아니, 이거는 때리면 이걸 찍고 이렇게 넘어가겠다는 건데 빠졌을 때, 야, 이거 완전 비참함의 끝을 보겠네. 어, 나 진짜 또 눈물 나겠네. 어우, 막 울컥한다. 진짜 울컥한다. 일단 뭐 살아남으면 기회가 온다 뭐 이런 희망을 <laughs> 뭐 자충을 갖다 놔. 살아놓으면 좀, 어? 왜 이러지? 이분 뭐야? 성적이 오십 퍼센트 승률은 나오는데 클래스 차이가 너무 나는군요. 아니 진짜 내 앞에서는 왜 다들 이렇게 될까? 아, 나 참. 아, 내가 진짜 백악기 시대에서 티라노를 내가 마주쳐봤어야지 알지. 티라노를 딱 마주쳤을 때 그 위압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 참 궁금하긴 합니다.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저랑 두었던 상대가, 저는 대부분 근데 중국 사람하고만 바둑을 두니까 물어볼 사람이 없네. 아, 아쉽다. 티라노 앞에 섰을 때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그걸 한번 좀 궁금하긴 한데, 아, 그, 그게, 그게 조금 단점이네요. 이 중국 사람하고만 두니까. 한국 분하고 둘 때는 이게 딱 소매 딱 붙잡고 물어볼 수 있잖아. 아, 혹시 저랑 뒀을 때 어떤 위압감이 딱 드셨나? 뭐 예를 들면 손이 떨리셨나, 발이 떨리셨나, 아니면은 뭐 다 떨렸나, 이런 거를 여쭤볼 수가 있는데 이 다 한국 분하고 두니까 좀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이긴 합니다. 지금 상대가 좀 안 두는 거 보니까 뭐 접속을 끊든가 뭘 할 것 같아요. 뭐 바둑 둘 맛이 안 나서 지금 혼자 테이블에 바둑, 테이블에 앉아서 그냥 담배를 피고 있을 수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겠죠. 아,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었구나. 너무 잘 둔다. 뭐 이거부터 시작해서 뭐 뛰는 놈이 나는 놈이 있다. 나름대로 이 상대는 뭐 본인의 그 동네에서는 뭐 좀, 좀 치는 분일 수도 있죠. 그런 자신감, 뭐 자부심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저랑 지금 딱 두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지금 현타가 막 오는 거야. 어, 막 진짜 막 그런 생각을 막 많이 할 것 같아 지금. 내가 진짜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하면서 여러 가지 그 감정이 교차할 것 같아요.
근데 뭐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죠. 저랑 두는 사람들 대부분 한 열 명 중에 멘탈이 화강한 멘탈이 아닌 이상은 한 아홉 명은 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니까 혼자 너무 그 끙끙할 필요는 없는 거죠. 뭐 말이 통해야 얘기를 해주지. 지금 딱, 딱 보니까 뭐 시간 계속 보내는 거 보니 이 상태에서 그냥 시간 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바로 그 뭐야 복귀 화면으로 넘어가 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 복귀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바둑 보니까 복귀할 바둑은 아닌 것 같아서 차라리 한 판을 더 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팔 단전 두 번째 판이고요. 제가 흑을 잡았습니다. 이번엔. 결국 상대는 그냥 시간 하더라고요. 시간 질질 끌다가. 예상된 시나리오였죠. 여기서는 이제 뭐 하나 넣은 다음에 손 빼고 벌침. 벌침을 할 수도 있고 삼삼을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번 상대의 성적은 십일 승 구 패네요. 방금 전에는 십 승 십 패 오십 퍼센트였는데 십일 승 구 패. 뭐 별 차이가 없죠. 협공을 뭔가 좀 타이트하게 한번 공격적인 바둑을 한번 가볼까요? 아, 이 또 바프고가 공격을 좀 못하긴 하지만 좋아는 합니다. 실패를 해서 그렇지. <laughs> 실패를 해서 그게 문제지. 공격이 그렇게 썩 나쁜 거는 아니에요. 아, 이거 아예 집을 아예 버팅기겠다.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여기서 자, 이것까지 한번 가볼까요? 다음에 이제 붙이는 수 있으니까. 저는 제 앞에서 상대 애들이 욕심 부리는 게 난 그렇게 싫더라고. 나는 욕심을 부려도 되는데 상대 애들은 그런 이런 욕심을 부리면은 좀 저는 좀 그게 싫어요. 원래 바둑은 여러분 이기적으로 둬야 된다. 요거잖아요. 자, 붙여서 바로 갑니다. 뭐 이런 거 키우는 거 뭐, 뭐 무섭지도 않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뭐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끼우면 그냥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끊기고 이거 뚫어서 이거 잡으면 되는데, 어디 보자. 음, 찔른다 막. 이걸 한번 찔러볼까? 잠깐만. 아, 일단 찔르고 한번 막아볼게요. 찔렀을 때 늘 거냐 막을 거냐도 일단 물어볼게요. 아, 이렇게까지 둔다고? 어, 그러면은 이건 여기 끼우는 수가 아예 없어졌는데? 왜냐하면 여기가 선수니까 이제는 끼워봐 일로 쳐고 치고 이어버리거든요. 그럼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런 데를 왔을 때 일단 봉쇄 형태라는 건데 이게 뭐야? 아, 나 오늘 상대들이 왜 이러죠? 나한테 감정 있어? 너무 좀 무리가 많어. 아니, 사람이 좀 좋게 좋게 얘기 좀 하면은 이게 좀 이게 돼야 되는데 너무, 아니 내가 뭐 그렇게 뭘 왜 그래? 끼우겠다는 건가? 아, 끊겠다. 아, 살벌하다. 아니 <laughs> 잠깐만, 좀 당황스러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들여다보면 이어야 되는데 여기 치면 어떡합니까? 이거 상대가 지금 생각을 하고 두는 겁니까? 안 하고 두는 겁니까? 여기면 여기를 치고 돌판, 이때 여기를 두겠다? 이 한 좀 요석인데? 어, 이해가 안 가네 좀. 아, 이거 진짜 팔 단, 아, 팔 단전 폐지해야 되나? 바로 구 단전 가야 됩니까? 이거 팔 단전 건너뛰고 이제 그냥 구 단전 갈까요? 이제? 상대가 없어, 상대가! 아, 나 참. 이렇게 상대가 없나? 나는 박진감 넘치는 대국을 하고 싶은데 상대들이 막 그냥 무리를 막 해주네. 제 성적이 그렇게 안 좋습니까? 나름대로 성적 관리한답시고 십이 승 팔 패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야, 이 실력 차이가 이게 너무 많이 난다 이거. 아, 그냥 그렇게 두면 되는구나. <laughs> 그게 이렇게 두면 되는 겁니까? 자, 이때 나갈 때 친다. 이걸 그냥 치면은 어떻게 나야 돼? 일단은 여기를 두고 때 이걸 친다. 때리면 요걸, 요걸 둘 거예요. 그럼 그때 이걸 입고 돌파당하는데 여기를 좌변을 둔다. 오케이. 음, 자, 이거 놨을 때 일단 이거는 놔야 되는데, 어... 어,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건 아니군요. <laughs> 생각보다 쉽진 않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뭐야? 이거 돌파하면 여기 치면 되잖아. 아, 제가 수를 좀 잘못 읽었네요. 이거 그냥 주면 되니까 이거, 이거 잡으면 되죠. 바꿔치기. 아, 좀 어렵게 생각했는데 단순하게 그냥 가면 되네요. 역시 바둑은 쉽게 쉽게 둬야 돼. 이러면 이제 바꿔치기 형태가 나온 거죠. 요거 주고 이거 잡고. 뭐 충분해 보이는데 이 정도면. 아직까지 그리고 뒷맛이 살짝 조금 나빠 보이지 않습니까? 어? 빠지면 이걸 두겠다. 이걸 치면 지금 이거 넘어가겠다는 얘기 같아요. 그죠? 이거 치고 이을 때 빠지면 참 좋은데. 그죠? 그 정도는 내가 양보하지 뭐. 이거 둘 때 쳐버리면 되니까. 그래야 여기 나중에 뒷맛을 좀 노릴 수 있죠. 뒷맛이 하나 바로 그냥 수가 나는데 여기는 치받으면 백이 응수, 그렇지, 응수해야죠. 그럼 이제 바꿔치기가 일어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수 잡아서 이런 자리 또 기분 좋죠. 왜? 붙이고 호구 치는 게 또 기분 좋거든. 자, 자, 붙이고 호구 쳐서 어? 야, 이거는 뭐지? 어? 되는 거야? 감각적으로 두는 사람을 또 제가 또 싫어하죠. 내 앞에서는 멋, 폼, 허세, 감각, 용서가 안 돼요, 다. 그냥 제 앞에서는 어떤 걸 해야 돼? 겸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겸손하게 바둑 두는 거 그거 그렇게 힘든 거 아닌데 많은 분들이 저랑 바둑 두면 막 자신감이 막 생기나 봐. 그래서 겸손하지 못한 수가 제법 많이 나와요.
<clears throat> 뭐지? 여기 나중에 젖혀서 패하는 형태를 만들겠다는 겁니까? 패감이 없을 텐데. 아, 이거 두고 둘 때 이거 젖힌다.
초읽기를
끊는다. 패 걸고 여기를 패감을 쓰겠다. 때리면 때렸을 때, 아, 그렇게. 오케이, 좋아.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음, 이거를 단수 치면 여기를 끊는다.
넷, 넷, 다섯, 일곱.
치면 자, 이거 맞고 끊을 때 여기를 젖힙니다. 그럼 요도라고 요도라고 수상전 들어와야겠죠? 아, 여기서 상대가 쿨하게 던져버리는군요. 기분 나빠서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나가네. 레벨 차이를 좀 많이 느꼈나 봅니다. 좀 약간 실망했나 봐. 본인 스스로 이게 좀 그 본인한테 화나는 그런 감정 여러분 아시죠? 내가 진짜 아우 하면서 바둑 이렇게밖에 못 두나 이런 감정 좀 느낀 것 같은데 제가 옛날에 자주 느꼈거든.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죠. 지금이야 뭐 거의 반완벽에 가까운 실력이지만 예전에 왕년의 라떼 시절에 저도 그랬습니다. 막 바둑판을 막 내려치고 화가 날 정도로. 그때가 살짝 그립긴 하군요. 너무 완벽해도 이 사람이 재미가 없어. 인간적이지 못해. 자, 일단 제 스타일은 여기서 그냥 날일자 받습니다. 저는 이제 요렇게 하면 이제 그때 갖다 붙여서 일단 내 거 지키고 타개하는 쪽. 원체 제가 이제 싸움 바둑, 전투 바둑보다는 이제 실리 챙기고 선실리 후 타개가 약간 저랑 좀 맞는 느낌이라서요. 뭐 타개를 그렇다고 뭐 그렇게 뭐 <laughs> 특출나게 잘하는 건 아닌데 재밌더라고. 차라리 그렇게 두는 게. 일단은 어, 공격을 통해서 한번 뭐 이렇게 두는 것은 가끔가다 저 두는 수예요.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자, 일단 뭐 여길 찝었을 때 혹시 우리 전환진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게 이거잖아. 여길 찝었을 때 어떻게 응수해야 되느냐. 이거 단수 치고 손 빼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거 단수 안 칩니다. 그냥 이어요. 그럼 끼우면 어떻게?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디 여길 끊으면 그냥 이, 이거 주고 두는 거예요. 이거 주고 두 톰 쌓고. 그냥 뭐 여기 끊으면 여기 늘면서 이거 주고 여기 한 점 먹고 이렇게 하고 그냥 두는 겁니다. 이거를 쳐주는 자체가 그냥 천하의 대학수기 때문에 이런 이거 절대 안 쳐줘요. 저. 그리고 이거를 쳤다는 것은 이 두 점을 정말 심하게 공격을 해야 돼. 거의 반은 잡아야 되는 형태를 만들어야 이거 단수 쳐놓은 거를 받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만한 대가를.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그냥 여기 있고 나중에 여기 붙인 수를 노리겠다는 거죠. 상대가 끼웠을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뚫어서 처리한다. 둘 중에 하나, 네 먹고 싶은 거 먹어가라 하면서 나는 반대쪽 거 먹는다. 이런 마인드.
바로 이제 갖고 이제 이제 뛰었는데 이것도 정수는 그냥 막는 겁니다. 막고 빠지면 이제 손 빼는 거지. 왜냐하면 막은 다음에 단수 형태를 칠 것이냐, 뛰고 막을 것이냐, 요거 보면 딱 답 나오죠. 그래서 막는 게 정수입니다. 자, 하나 찔른 거는 응수타진. 막으면 이것까지 막아서 자체 내에서 사는 형태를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막으면 상대가 여기 아닐 것 같거든. 자, 근데 늘었는데 요것도 약간 실수예요. 왜냐하면 이거를 두는 순간에 여길 끼우는 수가 아예 사라졌거든요. 찌른 다음에 단수 치고 이어버리면 못 끊어. 그래서 요거는 바, 요거는 그냥 막아서 두는 게 좋아요. 어쨌든 이런 거를 노림수로 간직하는 게 좋지. 아무래도. 하다못해 여기가 단단해서 이게 있어야 함부로 이런 걸 못 들여다보죠, 흑이. 안 그렇습니까? 자, 바로 이제 타이트하게 이제 끊어왔는데, 어, 여기서 이제 뭐, 백이 잘 될 것 같지 않은 이제 형태였는데, 백이 생각보다 좀 빨리빨리 뒀죠, 바둑을. 그러니까 이게, 이걸 붙이고 끊는다는 생각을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결행하는 거는 진짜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백도 엷고, 그리고 보통 날일자는 건너붙여 끊어라, 끊어라라는 말이 있는데, 특히 고수들은 실력이 높을수록 이렇게 끊는다는 생각 자체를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 모양부터가 별로니까. 날일자는 건너붙여서 끊는 것이 원래 보통이죠. 근데 상대가 이 좋게 말하면 진짜 실전적인 행마예요. 근데 상대가 안 좋았지. 티라노를 상대로 힘자랑을 한다. 공룡한테 여러분 힘자랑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 있을, 있겠습니까? 절대 없죠. 음, 전 처음에 원래 막 이런 거 <laughs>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만 보니까 단수치고 막으면 잡았어. 이렇게 잡혀가지고 글쎄요, 저는 여기서 백이 손을 뺄 수 있으면 둘만하다고는 생각을 해요, 백도. 왜냐면 어쨌든 이것도 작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손을 빼버리면은 그냥 치받는 순간에 수가 그냥 나버리니까 수가 나버리죠. 그래서 상대가 받았는데 요 정도 사이즈 가지고 선수까지 못 잡으면은 이거는 백이 좀 불만이 아닐까 싶습니다. 원체 또 두텁게 먹혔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수는 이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정리를 시키는 건데 상대가 느낀 거죠. 그 본능적으로 느낀 거야. 아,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못 이긴다라는 것을 하고 약간 그 변화구를 던진 거예요. 막으면 이제 끼워 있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집 차이가 많이 확실히 나니까. 근데 제 앞에서 감각적으로 붙이는 것은 거의 뭐 빠른 빠른 길 안내를 당한 거죠. 패배로. 아무튼 뭐 요렇게 팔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